병원에 입원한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런 와중에 또 엔씨 함안에 이 업체가, 이 업체가 조금 전에 의장님께서 말씀하시다시피 전국, 전국적으로 들어오는 이 폐기물 쓰레기를 칠십 년, 팔십 년 동안 소각 매립을 한다고 하니, 예, 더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없고 지금 그 소각장 태우고 매립을 안 하더라도 해도 거기에 들어온 쓰레기 차 이십오 톤 차만 하더라도 하루에 대략 잡아서 한 사백 대 된다.
세금 안 내십니까? 우리가 세금 내서 그 사람들 월급 주고 우리 대신에 우리가 마시는 공기 깨끗하게 해줘라, 우리가 마시는 물 깨끗한 물 먹게 해줘라라고 우리 전부 세금 냅니다. 간접세도 내고 직접세도 내고 온갖.
네. 다음으로는 함안 칠서 예, 넘겨주시고요. 그 입구에서 지금 주민들께서 오늘 기자회견 하시는 거 보셨죠?
네, 봤습니다.
예, 예. 그 주민들이 함안 지역의 주민들이십니다. 그분들의 역사적 과정을 제가 잠시 좀 말씀을 드리면 저기 화면에 보시듯이 지금 현재 기형 송아지가 태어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저게 아주 옛날부터 지금 있었고 사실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불법 매립으로 당시에 부산환경지청장님이 이렇게 사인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불법 매립과 관련해서 해결하겠다라고 어, 서약서를 주민들에게 쓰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불법 폐기물이 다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렇게 송아지가 어, 기형으로 태어났습니다. 이 침출수로 어, 사실 상수원까지 오염이 돼서 상수원도 옮겼고 어, 지금도 그런데 그 이 침출수가 강여천을 통해서 낙동강 원수로까지 갈 수 있는 우려가 있는 그런 상황에서 주민들이 아주 불안해하고 있는 건 잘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다음 넘겨주실래요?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여기에 지금 세 마을에 계시는 주민들께서 보시면 스물세 명이 암으로 사망을 하셨고 열두 명이 지금도 암으로 치료 중이십니다. 그래서 총 보시면 서른다섯 명이 지금 암에 걸리셨고요. 마을이 몇 명 되지도 않는 마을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어, 그런데 어, 주민들은 대부분은 지금 여기에는 호흡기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로 이제 환경이 열악한 상황으로 지금 되어 있고 심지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악취 관리 지역으로 지정도 됐지요. 어, 그리고 현재도 악취 관리 기준이 초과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고, 어, 이 초과하는 곳에 또다시 산업 폐기물 처리 시설을 설치하는 것에 대해서 부적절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현재 환경영향평가가 진행 중에 있고요. 위원님 말씀하신 주민 건강 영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부적절하죠. 누가 봐도 지금 여기에 다시 어, 주민들의 건강까지도 아직까지 전혀 대책이 없는 상황에서 다시 여기에 산업 폐기물 처리 시설이 어, 설치된다고 하는 거는 누가 봐도 이해되지 않는 것이고 여기에 계시는 주민들에 대한 생명과 안전은 어, 정부가 전혀 책임지지 않겠다는 뜻으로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어, 환경부가 나서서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설치에 대한 제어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느껴지고요. 특히나 주민 건강에 대한 영향평가 여기에 대한 대책을 먼저 수립하시고 사실은 설치를 하더라도 해야 되는 부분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좀 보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위원님 그 우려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산단 조성 시에 그리고 현재 소각 매립 시설 설치를 위한 환경영향평가 진행 중인데 그런 부분에서 과정에서 충분히 검토를 거치고 있고요. 아까 주민들의 어떤 질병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기존 저희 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나온 데이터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실적으로는 주민들이 지금 현재 암에 걸리고 있는 중이고 어, 실제로 그 뭡니까 여기 악취 관리 관련해서도 기준을 초과하고 있는 것은 너무 당연하고 현실입니다. 그냥 팩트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주민들은 지금 여기에 또다시 이 폐기물 처리 시설이 이제 설치된다는 것에 대해서 더 불안하고 계십니다. 그건 정부가 여기에 있는 주민들에 대한 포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마땅한 대책이 지금 현재 필요하다.
네, 일 분 주세요.
네, 예, 됐나요? 예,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시면, 그래서 어, 다음으로 보시면요, 이제 환경 영향평가 작성에 관한 어, 협의 업무 처리 규정에 보시면 중점평가 사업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점평가 사업에는 폐기물 관리법에 대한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를 하는 데 있어서 중점평가 사업을 하게 돼 있고, 거기에 어, 합동 현지 조사나 그다음에 갈등 조정 협의회를 거치게 되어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사실 주민들께서 지금 현재 아무런 어, 협의도 주민들과 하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에 대한 문제의식이 너무나 강하시고 불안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이 합동 현지 조사나 환경영향 갈등 조정협의회를 거치시기를 바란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낙동강 유역청에서 재보완서에서도 그렇게 얘기되어 있잖아요. 그지요? 지역 주민들의 수용성 확보가 명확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셨고, 어, 이런 과정에서 최소한의 고통받고 있는 이 주민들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서 낙
의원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예, 짧게 예, 답변해 주시죠.
예, 어, 지금 <clears throat> 소각 매립 시설을 이 산단에 설치 중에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는 그동안 에, 담당 과장, 국장, 또 저도 직접 주민들과 만나서 수차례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칠서산단 전반에 대해서는 지금 악취관리 지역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지정이 됐는데 개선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팔월 달에 경남도가 악취관리 개선을 위한 종합대책을 마련을 했습니다. 거기에 저희 청도 같이 참여해서 이 지역의 악취가 신속하게 개선될 수 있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아까 들어오면서 보니까 그 그곳의 주민들께서 직접 이곳까지 오셔서 지금 관련돼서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 걸 봤는데요. 어, 이런 문제가 그 주민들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어, 적법하게 좀 될 수 있도록, 적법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음, 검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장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도 저희가 주민들과 함께 악취 개선을 논의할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하였다.
네, 다음은.
엔씨함안 칠서산단 폐기물 시설 관련 환경영향평가위는 이 조건을 충분히 만족함에도 낙동강, 낙동강청은 검토조차 하지 않고 사업자의 주민 공청회 생활을 그대로 수용하였다. 낙동강청은 공정성, 합리성을 상실한 환경영향평가가 협의 행정을 환경부 공무원으로서의 심각한 결격 사유로 규탄하지 않을 수 없다. 또한 칠서산업단지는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한 사업장에도, 사업장임에도 환경 기준을 초과하여 악취관리지역으로 지정된 것에 대한 뼈아픈 반성과 통찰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단지 이러한 점에 또다시 칠서산업단지에 입주하려는 악취 유발시설 엔씨함안 주식회사 칠서산업단지 폐기물 처리시설 환경영향평가 협의 과정에 반영되어야 한다. 관련 환경영향평가서 등에 관한 업무 협약 처리 규정은 환경영향평가를 위하여 활용, 활용된 정보, 방법 또는 기술의 과학적 정확성 및 객관성 유지 여부를 통하여
너무 일찍 썼는가 봐요. 배터리가 나간 것 같아요.
내용을 충실적으로 검토하도록 하였다. 안 되는 것 같아.
예, 배터리가 나간 것 같아요.
아, 그럼 육성, 그러면 육성 하겠습니다.
길게 써먹었더니 충전을 해올 수는 있는데, 예,
문구가 좀 깁니다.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다행히.
그러나 사업자는 평가서 본안, 보완, 재보완까지 이르는 과정에서 사업 대상자의 악취 실태에 대한 중요한 현황 자료인 함안군 악취관리지역 실태조사 보고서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삼 년치 보고서를 전혀 검토하지 않았다. 이 보고서들은 미흡하지만 사업 대상자, 대상지가 악취관리지역으로 복합 악취가 관리 기준을 초과하고 있다는 과학적 수치를 보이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악취 실태조사 결과 배출구 조사에서 주식회사 토바, 주식회사 세진 에프엔스, 일신실업, 주식회사 칠서 에탄올 공장, 해름페이퍼 마산 공장 등이 복합 악취 유해 기준에 초과 검출되었다고 사업장별로, 에, 사업장별로 공장 굴뚝에서 자일렌, 토툴렌, 스타이렌, 메틸에틸 케톤, 암모니아와 같은 악취가 유발하는 화학물질이 검출되었다. 이 결과 악취관리지역 내부는 상반기와 하반기에 모두 복합 악취 기준을 초과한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사업자가 재보완서에 제시하고 있는 이십일 개 물질에 대한 유지 목표 농도의 유지 목표가 신뢰성을 얻기 위해서는 각 물질별 유입량, 유출량, 제거량에 대한 계산서가 그, 어, 계산 근거가 첨부된 물질 수치의, 물질 수치의 설계 참여 기술자, 책임 기술자 확인 서명, 필수와 같은 물질 저감 원리가 과학적으로 제시되고 그 원리가 작동하는 장치, 도면, 예산서, 시방서를 제시해야 한다. 결국 이처럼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근거가 제시되지 않은 저감 대책을 그대로 낙동강 유역청이 협의할 경우 환경영향평가에 저, 저당 잡힌 주민의 생명이 건강에, 생명과 건강이 위험에 처할 수 있음을 명시하기 바란다. 따라서 환경영향, 환경현황조사에서 삼 년간 악취 기준을 초과하고 있는 함안군 악취조사 결과마저도 검토하지 않고 작성된 엔씨함안 주식회사 칠서산업단지 폐기물 처리시설 사업, 설치 사업 환경평가는 반려돼야 하, 반려돼야 한다. 칠서산업단지 가동 삼십 년이 지났다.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한 칠서산업단지에 입주한 업체들은 형식적 악취관리 비용만 지출하고 엄청난 이윤을 추구했지만 그로 인한 결과는 주민들의 생명과 건강, 맑은 공기를 빼앗아가는 처참한 대가를 치르고 있다. 주민들은 이 긴 세월의, 세월 기업의 이윤 추구로 인한 피해를 고스란히 당하고 있다. 앞으로 얼마나 더 이렇게 살아야 한단 말인가. 이 악취 때문에 고향을 찾을 수 찾는 자식과 손자, 손자들은 마음 편히 하룻밤도 자지 못하고 쫓기듯 고향을 떠나야만 한다. 이제 우리 주민들은 또 맑은 공기를 마시며 편히 살고 싶다.
주민들은 악취관리지역으로 지정되면 하루라도 빨리 악취의 고통에서 벗어날 것이라 믿었다. 그러나 악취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지가 사 년째 접어들었으나 산단에서 쏟아져 나오는 각종 독가스가 만들어내는 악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경상남도에서 매년 칠서산단 내 악취관리 실태조사가 이루어지고 전문가들에 의하여 공장 굴뚝마다 일일이 확인을 통하여 악취 구멍을 찾아내고 그 구멍을 찾아낼 것이라고 기대했다. 하지만 매년 실시하는 악취관리 실태조사 보고서는 주민들에게 보고조차 하지 않고 행정 캐비넷에 그대로 지금까지 보관되고 있다. 경상남도는 악취관리지역에서 당연시하는 엄격한 악취관리 기준 설정도 하지 않고 방치하고 있는 수준이다. 지금까지 도대체 이런 식으로 하나마나한 악취관리지역 지정은 왜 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국회는 낙동강 유역환경청이 악취관리 기준을 초과하는 지역에 또다시 악취 유발시설 소각장과 매립장을 승인하는 반인권적, 반사회적, 반헌법적 행위를 저지르, 저지르지 못하도록 막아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하루라도 빨리 악취관리 지역의 악취 개선을 위하여 주민이 추천하는 전문가와 주민이 참여하는 민간협의회를 구성하고 형식적 조사가 아닌 공작 굴뚝 하나하나를 점검하여 악취 발생 원인을 샅샅이 찾아내는 행정이 이루어지도록 요구한다. 이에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 국회가 행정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다함으로써 행정이 제대로 서기를 바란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 엔씨함안주 칠서산단 산업폐기물 처리시설 반대주민대책위원회 창녕환경운동연합 경남환경운동연합 낙동강 네트워크. 감사합니다.